하나, 둘, 셋.
제제! 이 조그만한 집에 왜 이렇게 많이 오는데?
내 팀 옵니다. 이 조그만한 집엔 두 팀.
한번 해봐.
밀어내리.
어, 그럼 난 밑에 내리기.
아, 나 죽을 것 같아. 역! 어, 뒤에야, 너 뒤에.
와!
어? 어디 갔어?
나 피니셔 쳐도 돼?
밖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줌마 들어올 수... 아줌마이 들어오이소.
오.
뭐야, 이거 왜.
어?
아이고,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내 점프 패드! 우리 여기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여기 내 팀 내려가지고.
중력탄이야, 언니야. 한, 한 스택씩 얼른 먹어.
장전 중.
중력탄 한 스택씩 먹어.
깊이 들이마셔.
감사합니다.
내 눈엔 다 보여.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쏘고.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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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나이스.
한, 따, 다른 데 없나?
또 있어? 아, 또 있다, 또 있다, 있어, 있어.
내가 째려보고 있어. 여기 앞에 왔다가, 어, 맞다. 탄 이거 먹으라 했어.
건너와.
여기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도망가고 싶은 말에 나 거기 있거든?
바로 앞에 있다.
문 막고 있어.
어?
내가 안 깔았어. 이번엔 제가 깔았어.
나이스.
어머, 나 너무 멀리 도망왔다.
근데 또 살린 소리가 들린다.
그럼 안 끝났나봐. 여긴 지옥이야.
아니, 그, 부활, 부활, 부활시키는 소리.
발소리 나는데?
<clears throat> 버거.
우리 위에 누구 올라왔는데?
어! 살려줘. 나이스.
어!
나 힐 한 번만.
여기로 올 것 같아요.
또 다른 팀이다, 근데.
우와.
여기도 뽕 하나만 놔주실 수 있나요?
오 초 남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어, 나 죽었다.
오.
내가 혼내줬어.
살려주실 수 있나요?
우리가 같은 팀인 게
제가 이쪽을 볼게요.
감사합니다.
누구 뽕 맞았다, 일 층.
어머, 들어왔다.
어머!
나이스.
오. 또, 또 영역 전개한다, 또.
어, 근데 또 있다.
가스표를 하나 더
어!
충격받는 중이다.
어!
아.
죽은 목숨인 것 같아.
어, 나 죽었다.
가스함정 설치.
갈아입어, 갈아입어.
중량탄약, 중량탄약.
부활이 임박한 거지. 여길 감시 중이다.
응? 나 없죠.
수류탄이 온다. 너 때문에 제대로
아, 내 살려줘.
얘, 찐피인데?
나이스.
실드 충전 중.
뭐야? 아직 언제 비컨이 됐어?
나 좀만 비콘내주면 됐지.
왔다, 왔다.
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잘 박히지?
클록클록한 중.
어, 살린다.
살린데? 헉.
나이스!
헉.
살릴 수가 있을까?
어, 비컨 주웠잖아.
완전 잘하는구만.
어, 좋았는데.
부활 비컨 어떤 시체 있었는데?
어?
나,
맞아.
나야!
나한테 있을걸?
나야!
너야?
나야!
뭐야?
나야, 나야! 이걸 해내다니. 우리 팀 너무
대박.
해냈다, 해냈어.
잘해.
대박.
온 거 같은데? 왔어?
여기 알삼공일 짱이고네?
가스함정 설치.
왔어? 붙었어?
음, 여기 째려볼게요.
음.
나 궁 있다. 너네 들어오기만 해라.
들어오래, 너네.
어, 들어오지 마. 나 무서워.
새로운 변수를
내려왔어.
실험체를 유관. 가스함정 설정.
여기 한 번 봐주자.
얘 깨졌어.
레이스라서 갔다. 근데 여기 계속 링이 걸치는 것도 신기하다.
이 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그니까 말이야.
그러게, 유닝 여기 계속 꽂힐 것 같다.
변주.
들어와.
애쉬도 깼어.
공격받고 있다.
아유,
또 깼고.
엘씨지 레이스 둘 다 깨졌다.
실드 충전 중.
어딜 봐야 되는겨, 나.
탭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그냥 지금 각자 알아서 잘 보고 있는데?
아, 잘 보고 있어?
<laughs>
내가 엿장문 담당이잖니.
안 와? 아, 옥상으로 올라왔네.
아니요, <laughs> 다시 왔어.
아, 바로 앞에 있네.
맞아.
어, 최면 괜찮? 오, 나이스.
하나 다운이야?
나이스.
실험실 잡았다.
올라가자. 오, 아줌마 또 죽겠다. 나이스. 어, 아줌마 못 들어가고 있어. <laughs>
얼른 살리자.
아직 죽을 때가 아니지.
또 다른 팀이야, 이거.
어, 또 다른 팀이야. 어, 근데 밖에서 또 싸운다?
맞아.
실드 충전 중이다.
옥상 한번 가볼까? 좀 그런가?
옥상에 먹어도 될 것 같아.
쌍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여기 데스박스 집입니다.
여기 있다. 내가 본 거는 그 뭐지? 몇 바, 몇 바,
팀이랑 쟤네. 하나 다운이야.
슬 조금만 버틸까?
와, 가-
아, 그 발키리 램파트 두 명이고 팝하고
어,
십 초 남았다.
밥하고
링이 근처에 있어.
팝하고야.
특별했다.
아, 이 자리를 어떻게 먹어야 되냐?
이쪽을 밀까? 여기가
오른쪽?
그러자.
그 빨갑인 친구 아니야?
어, 그래도 되겠다. 점프패드
있습니다. 아줌마 뒤에!
오십구, 오십구?
어디? 어디?
부상당했다.
큰일 났다.
아, 나 지금 끌리고 있거든?
호라이즌 다운시켰고 여기 퓨즈도 있지 않나?
있을걸?
내 눈엔 다 보여.
어딘가?
어디 갔어?
아직 눈은
여기 발소리.
위에 있다. 페파 거의 빈사 상태?
페파?
어, 저 챔이 앞에 있나?
와, 페파 못 맞추는 중.
어? 뒤에 있다.
페파 못 맞추고 있어.
아이고.
아,
퓨즈 뒤에. 뒤에 퓨즈 먼저 볼게.
페파 힐하고 있는데?
아이고, 여기 사람이 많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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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도 와주지. 오! 지혜야, 그거 갈아입어.
나 죽었어.
감사합니다.
내 거 빨갑이거든?
하나 다운.
아, 윙맨이어가지고 한 대도 못 맞췄어.
나이스.
내 거 빨갑이니까 갈아입으려면 갈아입고.
발키리 꼬레게 빈사 상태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번 판 우리 진짜 잘했다.
맞아.
맞아.
우리 처음 내린 데서 거의 한 발자국밖에 안 움직였어. <laughs> 너무 웃기다.
그러네.
어.
판을 깔아줬어.
우와, 우리 데미지 봐.
오, 긴지해.
아줌이 망치. 아줌.
아줌마.